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중고차 4989 이상욱 팀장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중고 차량은요, 굉장히 가성비 좋기로 소문이 난 수입 프리미엄 세단으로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요. 해당 모델 같은 경우는요, 국산 소나타 아반떼만큼이나 굉장히 많은 판매가 이루어진 차량입니다. 그 많은 판매량이 증명을 하듯이 굉장히 많은 부분들이 장점인 차량인데, 일단 연비가 굉장히 좋고요. 가격적인 측면, 성능적인 측면 뒤떨어지는 게 전혀 없는 완벽한 프리미엄 세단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굉장히 궁금하실 것 같은데요. 바로 한번 보러 가시죠.
Not a single day goes by. You ain't running through my mind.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 바로 BMW사를 대표하는 프리미엄 세단이죠. 바로 BMW 320d 차량으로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해당 모델 간단하게 제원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2016년식 페이스리프트가 들어가 있는 모델이고요. 주행거리 10만 킬로를 주행했습니다. 아쉽게도 지금 성능지 보시는 것과 같이 뒤쪽 휀다 단순 교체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유사고 차량이긴 하지만 외관에만 단순 교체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전혀 지장 없다는 거 한 번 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당연히 미세 누유라든지 미세 누수 전혀 없는 완벽한 컨디션을 가지고 있는 차량으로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해당 모델 제가 앞서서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2016년식 페이스리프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 말은 즉슨 개선형 엔진 B47 엔진이 탑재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만큼 굉장히 장고장 없고 성능이 좋기로 유명한 엔진이기 때문에 그 점 참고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무엇보다도 연비가 정말 미쳤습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연비가 좋기로 굉장히 유명한 차량인데요. 공인연비가 무려 20km 이상 찍힌다고 하니까 그 점도 참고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무엇보다도 해당 차량의 가격이 가장 궁금하실 것 같은데요. 오늘 제가 준비한 이 B47 엔진을 가지고 있는 페이스리프트 BMW 320d 차량 가격이요, 1250만 원입니다. 굉장히 저렴한 금액대고요. 아쉽게도 뒤쪽 펜다가 교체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나 저렴하게 판매하고 있는 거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요, 위에 있는 번호로 빠르게 연락 주셔야지 해당 차량의 오너가 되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서두가 굉장히 길었는데 저와 함께 외관 관리 상태부터 한번 보러 가시죠. 해당 모델 같은 경우에는 2016년식 페이스리프트가 들어가 있는 모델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헤드라이트와 함께 범퍼가 변경이 되어 있는데요. 굉장히 세련되고 도시적인 느낌이 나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전체적인 관리 상태 또한 전 차주분께서 저희한테 넘겨주실 때 굉장히 깔끔하게 잘 관리해서 넘겨주셨기 때문에 뭐 하나 트집 잡을 거 전혀 없이 완벽한 관리 상태 잘 유지하고 있습니다.
뒤쪽 리어 램프도 역시 변경이 되었는데요. 16년식부터는 보시는 것과 같이 이렇게 굴곡이 들어가 있는 뒤쪽 리어 램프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좀 더 세련되고 유한 느낌이 나는 차량인 것 같고요. 뒤쪽 범퍼와 함께 굉장히 잘 어울리는 디자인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해당 차량 뒤쪽 관리 상태도 굉장히 깔끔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고요. 트렁크 같은 경우에는요, 골프백 한 2개에서 3개 정도는 충분히 들어가실 만한 트렁크 공간 들어가 있고, 아쉽게도 전동 트렁크는 빠져 있으니까 그 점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실내로 한번 들어봤습니다. 해당 모델 같은 경우에는 디젤 엔진을 가지고 있는 차량임에도 불구하고요, 실내에서 디젤 소음이라고 하죠. 그런 소음이 잘 느껴지진 않습니다. 확실히 휘발유보다는 어느 정도 소음이 느껴지긴 하지만 저희가 생각하고 있는 그 디젤 엔진 소음, 그런 거는 사실 찾아보기 힘든 굉장히 정숙한 사운드 들려주고 있고요. 위쪽으로 보시면 개방감이 굉장히 넓은 선루프 기본적으로 장착되어 있다는 거 한 번 더 말씀을 드릴게요. 자, 시트 쪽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트 쪽이 굉장히 깔끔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죠. 거의 보조석에는 누가 타지 않았나 싶었을 정도로 굉장히 깔끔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고요. 디스플레이 보시면요, 이제 후방 카메라 화질 자체가 굉장히 선명하게 들어가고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인치수도 굉장히 제 손보다 크만큼 많이 넓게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 점 잘 참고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밑으로 내려와서 보시면 3단계로 조절 가능한 열선 시트는 기본적으로 장착되어 있고요. 밑으로 내려와서 보시면 BMW 전자식 기어봉과 함께 이쪽에 보시면 이제 주행 모드 변경 버튼이 함께 장착되어 있습니다. 핸들 쪽도 보시면 핸들 쪽도 굉장히 컨디션 좋은 걸 확인하실 수가 있으실 것 같고요. 이쪽엔 크루즈 컨트롤, 핸즈프리 리모컨 함께 장착되어 있고 HUD head-up display 기능까지도 함께 탑재되어 있으니까요. 그 점 참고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이렇게 저와 함께 320d 실내 디자인과 옵션 그리고 관리 상태 함께 살펴보셨는데 나가셔서 총평의 시간 한번 가져보시죠. 오늘 저와 함께 1250만 원에 판매하고 있는 BMW 16 6년식 B사체 엔진을 탑재하고 있는 320d 차량 함께 살펴봤는데요. 옵션뿐만 아니라 성능, 거기다 연비까지 함께 잡은 오늘의 차량 굉장히 가성비 좋기로 소문난 꿀 매물 차량이니까요. 궁금하신 분들은 위에 있는 번호로 빠르게 연락 주셔야지 해당 차량의 오너가 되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저희는 앞으로도 이렇게 좋은 차량, 좋은 영상 인사드릴 예정이니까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댓글로도 많은 응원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중고차 4989 이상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